이 아둘람 굴에서 기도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안고 굴을 빠져나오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다윗이 처한 현실, 여전히 사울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은 변함이 없었지요. 사울은 아둘람 굴에서 새로운 공동체로 출발한 이 다윗 일행을 더 격하게 그렇게 쫓아오는데요. 이제 다윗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마온 황무지, 이 마온 광야예요. 마온 황무지라는 곳에서 완전히 포위되고 맙니다. 더 이상 피할 길이 없는 막다른 그런 곳이었지요. 그런데 다윗을 포위하고 있던 이 사울 이 군영의 진영에 한 전령이 급히 다가옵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했다는 소식을 가지고 전령이 오는 겁니다. 이에 사울은 다윗을 죽일 수 있는, 이제 완전히 포위했거든요. 완전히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뒤로 한 채 군사를 돌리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스토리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막다른 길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통하여 위기를 벗어나게 되는데요. 사울의 군대를 돌려서 블레셋 군대를 치러 가야만 했던 그곳, 위기를 벗어나 생명을 구한 그곳을 다윗은 셀라하마느곳이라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이 셀라하마느곳은요, 히브리어로 함마흐레코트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이것을 이제 한국어로, 우리 한국어 번역이 셀라하마느곳 그대로 히브리 음역을 따라 우리 한국어가 번역을 했고요. 그러면 일본어 성경에 보면 와카레노 이와 해서 그 의미를 두어서 일본어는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마흐레코트라는 이 히브리어가 나누다, 분리시키다 라는 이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셀라하마느곳은 오늘 일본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분리하는 바위, 나누는 바위, 갈라지는 바위, 미끄러지는 바위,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분리하는 바위, 이 셀라하마느곳 의미를 지닌 이 셀라하마느곳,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사 우리를 대적으로부터 분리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묵상하며 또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프랑스 파리 올림픽이 얼마 전에 이제 폐막하지 않았습니까? 재밌었죠? 네.
안 보셨군요. <laughs> 기도와 말씀에 <laughs> 우리 한국도 이번에 금메달 13개 좋은 성적을 거둔 것 같아요. 기대 이상으로. 그리고 일본도 이번에 세계 3등 했죠. 예, 세계 3위라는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스포츠를 보면 흔히 이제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 마지막 순간에 역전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번 파리올림픽도 마지막 순간 역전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이 강한 양궁에 보면 마지막에 타이, 동점을 이루었을 때 한 발씩 쏘는 소위 슛오프가 있지 않습니까? 이때 선수들 마지막 이 슛오프를 통해 가지고 짜릿한 그 승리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스포츠는 이런 역전의 순간이 있기에 감독이나 코치들이 선수들에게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국 전 야구 선수였던 요기베라, 유명한 말을 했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요기베라의 말. 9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3볼에서도 역전 홈런이 야구에서 납니다. 때로는 요즘 고시엔 하고 있잖아요. 네. 안 보시는군요. 저만 보는군요. <laughs> 여러분은 기도와 말씀에 <laughs> 목회자는 고시엔. <laughs> 예. 우리 가스미가오라가 안타깝게 베스트 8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바라키 대표였는데. <laughs> 예, 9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가끔 역전 홈런이 납니다. 각본을 그렇게 써라 해도 잘 쓰기 힘든 것이 그런 스포츠의 명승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 인생에도 이런 역전의 순간은 언제든지 찾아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저는 다윗의 삶을 이 도피의 경로를 계속 묵상하며 오늘 이 스포츠의 이야기가 또 한 주간 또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만들어 가시는 승리의 드라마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라보며 우리 그리스도인은 또 믿음 붙잡고 그렇게 살아가는구나 라는 그런 다짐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도 각본 없는 한편의 드라마 같은데요. 마지막 코너에 몰린 다윗에게 셀라하마느곳의 은혜가 찾아옵니다. 그럼 어떤 은혜이겠습니까? 선택지가 없어요. 선택지가 없는 곳에서 길을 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셀라하마느곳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23장에 보면, 오늘 우리가 23장을 다 읽을 그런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23장을 보면 이 다윗이요, 십광야, 십이라는 광야 수풀에 머물고 있을 때요, 이 사람들이 이 기브아에 있는 사울에게, 이 십광야의 사람들이 기브아에 있는 사울에게 다윗의 은신처를 밀고 합니다. 기브아에 사울이 있는데 가요. 이 십사람들이 가가지고 다윗이 이곳에 숨어 있습니다 라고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들은 사울에게, 그래서 다윗이 지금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숲을 요새에 숨어 있다고 그 위치까지, 은신처까지 정확하게 제공을 합니다. 또한 그들은요, 십사람들은 우리가 당신에게 다윗을 넘기겠다, 사울왕에게 다윗을 넘기겠다고 약조를 합니다. 그때 사울왕은 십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은신처를 정확히 정탐하고 다시 한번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다윗이 있는지 없는지, 너희의 정보가 가짜 정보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정확히 다시 확인하고 오라고 이 십사람들을 사울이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를 이제 알게 된 다윗도요, 우리가 지난주에 봤지만 아둘람 굴에 그와 함께하는 동역자가 생겼잖아요. 그렇죠? 400여 명. 그러니까 다윗도 굉장히 이제 무리를 이끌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 다윗이 정보를 입수를 했죠. 그래서 십광야 수풀에서 남쪽으로 더 내려옵니다. 이 남쪽으로 내려온 것이 이제 마온 광야. 팔레스틴 그 유대 지역에 광야가 여러 군데 있지 않습니까? 십광야에서 남쪽으로 더 내려와 마온 광야로 이동을 하는데요. 근데 이런 이동의 정보 또한 사울이 듣게 돼요. 굉장히 정보전이에요. 그래서 사울이 군사를 이끌고 마온 광야로 급히 내려가고 있는 다윗을 급습하게 됩니다. 이런 급습 정보를 또 다윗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오늘 읽었던 것처럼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사울의 방향과 다른 쪽으로 도망했다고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왜냐하면 사울이 이끄는 이 정규군 아니에요? 소위 말하면 정부의 군이에요. 정규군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직적이고 정보력도 엄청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의 군대가 반대쪽으로 피해가는 황무지 계곡으로 들어가는 다윗을 급습하여 완전히 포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사울을 피해 들어간 이 마온 광야, 이 마온 황무지 이 지역은요, 매우 험하고 협곡입니다. 아주 좁은 협곡들이 있어서 바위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적을 확인을 했지만 돌아서 들어가면 적을 보면서도 이 좁은 협곡 때문에 공격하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지역이 마온 황무지 협곡이었습니다.
다윗은 첩자들에 의해 자신의 위치가 완전히 사울이 노출이 되고 사울의 맹렬한 어떤 추격을 따돌리기 위해 이 협곡으로 깊이 숨어든 것인데요. 하지만 이 협곡에서마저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포위당하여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사울은요, 이제 소위 바위산 하나만 돌아가면 다윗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사울은 전진하면 되는 거고요. 다윗은 갈 길이 없는 거예요. 뒤로 물러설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상황적으로 본다면 사울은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우리 소위 그런 말 하죠. 야, 도관에 든 쥐야. <laughs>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은 굉장히 여유로워요. 반면에 다윗은 어떻습니까? 조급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 다윗에게는 사울의 군사들과 자신을 막고 있는 이 바위, 이 바위산 마지막 방어막이에요. 그러나 사울의 군대가 이 바위산을 돌아 진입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다윗에게는 더 이상 길이 없는 상황, 소위 선택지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요. 그런데 그때 블레셋의 침공 소식을 가지고 전령이 사울의 진영으로 들어옵니다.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블레셋이 침공한 것일까요? 그러게요. <laughs> 우연일까요? 하나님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뒤로 물러설 길 선택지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인간이 선택지가 없는 현장일지라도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선택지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막다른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그곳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바위가 마지막 방어막이야 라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바위를 분리시키는 바위로 만드사 우리를 대적으로부터 분리시키시고 피하게 하시고 새로운 길을 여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수, 하나님의 셈법 무궁무진합니다. 그분의 생각, 우리 인간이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윗이 훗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위대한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시편 40편 5절에 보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다윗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수많은 셈법과 수많은 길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그분은 우리 인생의 막다른 길에서도 우리가 피하여 나갈 수 있는 길을 내시고 그 길을 직접 내시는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백합니다. 바울의 인생, 여러분 신약의 바울의 인생, 구약의 다윗의 인생, 그들의 막다른 골목에서 하나님은 직접 그들의 인생에 피할 길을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길, 인간의 셈법을 넘어서는 길을 하나님은 준비하시고 또 그 길을 통하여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길에요, 더 이상 선택지가 없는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1944년에 프랑스의 위대한 철학자의 이 샤르트르가요, 한 희곡을 44년에 발표를 했는데요. 희곡의 제목이 출구가 없다예요. 그런 이 연극을 통하여 그 당시에 이제 현대인들이 지니고 있는 어떤 절망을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 연극의 그 시작 장면을 보면요, 씬이 이렇습니다. 이 방 안에 굉장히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어우러져 있어요. 근데 이제 서로가 서로를 막 괴롭히고 소위 고문을 합니다. 모두가 막 고통 가운데 비명을 지릅니다. 그런데요, 그 방에 창문이 없어요. 문이 없습니다. 도망쳐 나갈 문이 없습니다. 샤르트르는 이 방을 지옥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이 겪는 어떤 문제의 핵심은요, 어떤 고통 그 자체라기보다는 이 고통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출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절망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출구가 있습니다. 출구가 없어 보이는 이 마운 황무지 협곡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피할 길을 내시고 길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바로 막다른 길에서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는 우리 인생의 유일한 출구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에 우리가 그렇게 느껴져요. 아, 또 하나의 문이 닫힌다. 그렇게 여겨질 때요. 아닙니다. 내게 하나의 문이 닫히면요, 하나님은 더 많은 문을 여시는 거예요. 내가 눈으로 못 보는 것이지. 하나님은 수많은 문을 가지고 계십니다. 수십 개의 문을 열고 계시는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의 문제와 어떤 장벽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다른 길을 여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길을 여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시편 40편 그 2절에 이런 고백을 해요. 40편 2절에 보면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질 때 그때 나를 끌어올리시는 분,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걸음을 견고케 하시는 분이라 그렇게 노래합니다. 여러분, 기가 막힐 웅덩이, 원어의 의미를 보면요, 이 사나운 물결이 입을 벌리고 있는 어떤 격류의 계곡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한국어 성경의 기가 막힐 웅덩이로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렁은요, 움푹 패인 곳이 아니라 단순히 한번 빠지면 쑥쑥 막 들어가는 그런 늪지대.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시편 40편을 노래하거든요. 오늘 이 본문의 마온 황무지 협곡 같은 그런 현장이에요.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 절대 위기의 상황, 삶의 환경이 점점 어떻게 됩니까? 최악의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는 그런 현상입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고 기록합니까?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다윗이 노래합니다. 이제 사울과 그의 군대가 바위를 돌아서 진격하기만 하면 다윗은 인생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바위가 어떻게 됩니까? 다윗과 사울의 군대를 분리시키는 위대한 바위가 된 거죠. 사울의 군대가 떠나가는 격리의 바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바위가 어떤 반석이 된 거예요? 구원의 반석이 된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한 것입니까? 마침 블레셋의 군대가 쳐들어왔기에 블레셋이 다윗 구하기 위하여 그렇게 한 것입니까? 아니지요. 다윗에게 피할 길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블레셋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에게 구원의 반석이 되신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시편 18편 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시편 18편 다윗이 지은 노래 아닙니까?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멋있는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의 반석이시라. 여러분, 이 찬양의 고백 우리 인생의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설교 전에 불렀던 찬송가 488장 우리가 함께 불렀는데요. 이 찬양을 지은 이의 이야기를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488장의 작사가가요, 에드워드 모트라는 영국인입니다. 여러분, 찬송가에 보면 그의 이름이 적혀져 있어요. 에드워드 모트. 그는요, 어린 시절 매우 환경이 안 좋아, 매우 좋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 성장합니다. 어쩔 수 없이 그는 캐비넷을 만드는 가구 공장에서 일을 해요. 어린 나이에. 일을 하고 돌아와도 자기를 반겨주는 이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방황하며 날마다 외로움을 달래기 위하여 지친 몸과 마음을 안고 런던 시내를 방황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불빛이 들어와 조그마한 예배당이 그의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순간 자기도 모르게 발걸음을 그 예배당으로 향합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안에 새겨지는 거예요. 그동안 세상을 믿고 의지할 사람, 나를 사랑해 주시는 사람 아무도 없었는데 그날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메시지가 자기에게 확 들어오는 것입니다. 생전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씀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날 밤 에드워드 모트 그의 인생이 다 바뀌는 거예요. 그의 마음에 달라졌습니다. 그는 가구 공장에서 너무나 성실하게 일합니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고요. 막 사업이 너무 가구 공장이 잘 되는 거야. 이제 결국에는 이 공장을 인수를 하게 됩니다. 에드워드 모트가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그의 마음속에 들려오는 그 소리를 종이에 적어요. 그래서 찬송가 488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을 리 하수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고백합니다. 그는 반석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런던 거리를 헤매며 막다른 인생의 길 아니겠습니까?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의 인생입니다. 그분이 자신을 구원한 반석이 되셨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그날 밤 에드워드 모트의 인생에 무엇을 내시는 거예요? 새로운 길을 내는 거예요. 피할 길을 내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보고 계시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선택지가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인생의 새로운 길을 내시는 우리의 반석 되시는 구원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선택지가 없다고 여겨질 때 막다른 길로 다가오는 우리의 삶이 있다 할지라도 피할 길을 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막다른 길이라 할지라도 그곳이요 또 어떻게 됩니까? 새로운 은혜의 통로가 돼요. 여러분, 우리 지난주에 아둘람 굴이 얼마나 은혜의 통로가 되었습니까? 오늘 이 마온 황무지 협곡 마찬가지예요. 길이 없잖아요. 그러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신뢰하며 사방으로 막혀있다 할지라도 어디는 열려있어요? 하늘. 하늘의 문은 열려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121편 1, 2절에서 시인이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영혼의 방향이요, 언제나 창조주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우리가 위를 향하고 있다면 우리 인생은 그분으로부터 주어지는 능력, 새로운 용기, 또 위로를 얻고 고난의 협곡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온 황무지의 협곡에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위로의 하나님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셀라하마느곳의 은혜는요, 위로의 은혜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십사람들의 밀고로 인해 이 마온 황무지에서 더 깊은 협곡으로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십사람들은요, 다윗과 같은 유다 지파예요. 다시 말하면 오늘날 얘기하면 집안 식구야, 친척이야. 예. 같은 지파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왜 십광야로 들어갔겠어요? 이 사람들 나를 도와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십사람들은 어떡합니까? 현실은 냉혹했죠. 다윗을 돕기는커녕 다윗을 배반하고 다윗의 생명을 사울에게 넘기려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인간적인 배반이 다윗에게 얼마나 큰 마음의 상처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인생의 길 가장 가까운 이에게 뭔가 어떤 배반? 배신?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나요? <laughs> 얼마나 마음이 힘들고 괴롭습니까? 가장 가까운 이에게, 믿었던 이에게. 훗날 다윗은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또 피해야만 하는 그런 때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통해 이스라엘 역사를 이끌어간 위대한 인생이었지만, 우리가 참 닮고 싶은 그런 인물이지만 다윗 그의 인생 구석구석을 보면요, 온 마음의 상처투성이에요. 살아온 그의 인생과 그 마음에 보면 상처의 흔적들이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그 상처의 현장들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위로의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십광야 숲으로 있을 때 요나단이 다윗을 먼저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럼 오늘 본문에 속해 있는 23장 15절에서 18절까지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 격려해요.
요나단 누굽니까? 사울의 장자예요. 다음 왕권을 이을 차기 대권 주자예요. 그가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 그를 위로합니다. 그리고 마온 황무지 협곡에서 블레셋 군대를 통하여 하나님은 다윗을 구해내시며 그를 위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같은 유다 지파인 10사람들에게는 배신을 당했는데 오히려 어떻게 보면 적이었던 블레셋 군대가 자기를 구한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을 위로하신 것입니다. 소위 뜻밖의 위로, 그렇게 저는 한번 이름을 붙여봅니다. 뜻밖의 위로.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위로예요. 상황적인 한계, 심리적인 마음의 상처에 놓여있는 다윗을 하나님은 블레셋 군대라는 통로를 통하여 위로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길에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아시고 뜻밖의 위로를 준비해 하고 언제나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오시면서 경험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런 뜻밖의 위로? 와, 이거 나 예상하지 못했던 위로인데? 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하나님의 위로 붙잡고 또 살아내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강준민 목사님이 쓰신 2000년도 후반에 2007년경에 나온 책인데요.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청년회 때나 이렇게 또 학교 다닐 때 강준민 목사님 책 많이 읽고 도전을 받았는데 그 책에 보면요, 하나님의 위로는 이런 문장이 나와요. 하나님의 위로는 가장 포기하고 싶은 그때 나를 한 번 더 일어서게 한다 라는 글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자인 강중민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저도 힘이 듭니다. 힘이 듭니다. 살아간다는 것은 힘든 싸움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살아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자신을 대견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한 해를 더 살고 있다는 것은 남보다 더 많은 아픔을 견뎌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잘 견디십시오. 견딤이 있어야 쓰임이 있습니다. 견딤이 있어야 미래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사울을 피해 도망쳐야만 했던 다윗의 도피의 여정을 보고 있는데요. 얼마나 힘든 다윗의 인생입니까?
아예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하지만 여러분, 다윗은 너무나 잘 견디어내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며 그의 믿음을 깊게 묵상케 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타이밍에 다윗이 상상도 하지 못했던 뜻밖의 위로의 선물을 가지고 언제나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마온 항구지의 협곡에서도 친히 분리하는 바위가 되어주신 하나님, 하나님 또 어떻게 합니까? 또 한 번 다윗의 손을 잡아 일으키십니다. 일어나 가자 말씀하십니다. 그의 인생의 위로의 하나님이 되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막다른 길 같은 우리 인생의 위기에서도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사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분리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뜻밖의 위로의 선물을 가지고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시기 위하여 찾아오시는 위로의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경험하였던 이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 인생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유일한 출구가 된다는 사실을 신뢰하며 여러분 이 은혜 더 사모하고 이 은혜를 풍성히 누림을 통해 승리해가는 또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완전히 포위된 더 이상 갈 길이 없었던 다윗의 삶의 상황 가운데 주님 찾아오사 그 바위를 분리시키는 바위로 만드시고 그에게 그가 상상하지 못했던 은혜를 부어주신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봅니다. 여전히 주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돕고 계시며 위로의 선물을 가지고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며 신뢰하며 주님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좋으신 하나님께서 또 길을 내시고 문을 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실히 붙잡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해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